맛있겠는데? 오호, 좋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우, 너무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재첩 처음 보셨죠?
네.
이거는 참게고,
오. 간장게장?
네. 이 회는 섞어서, 요 김에 싸 드시면 돼요.
아. 네. 오. 이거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는 그 하동의 유명한 매실장아찌.
오. 매실. 이건 뭐예요?
재첩국.
오, 뜨거워. 오.
하동 재첩은 민물하고 이 바닷물하고 이게 섞여져서 재첩이 비린내도 나지도 않고 피부에도 좋고 간에도 좋아요.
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이다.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Just a moment ago, been on the perfectly get following save you.
우와. 엄청 많네요. 오, 시골이라서 그런지 반찬이 엄청 많아요. 아니면 그냥 맛집이라서 그런 걸 수도. 여기 그 채첩이래요. 엄청 많죠? 오, 약간 냄새가 고소하면서 저거 약간 비빔국수 완전 그 냄새인데? 이렇게 밥을 싸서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오, 맛있겠네요. 이렇게 싸서 오, 소스는 되게 약간 비빔국수 소스랑 비슷해요. 근데 좀 다른 게 여기 안에 있는 채첩 때문에 그런지 맛이 살짝 달라지는 느낌? 그죠? 맛있어요. 그냥도 먹어볼까요?
약간 소세지 맛 나지 왜? <laughs> 근데 좋은 식으로. 그러니까 약간 고기 같은 맛? 고기 같은 생선? 근데 식감은 완전 그냥 쫄깃한, 되게 특이한 음식이네. 이거 맛있네요. <laughs> 파, 맞죠? 파랑 요거 오징어. 이게 재첩이, 오, 밑에 재첩이 있네요. 이렇게 밑에. 맛있네요. 생선찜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 국물 별로 원래 제가 안 좋아하거든요. 맛을 별로. 근데 요거는 그냥 진짜 맛있는 육수? 그냥 약간 맛있는 육수 같아요. 그냥. 요거는 의외로 진짜 생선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선에서 이런 맛이 나오지? 대단한데? 와, 저 묵은지 진짜 좋아해요. 들어가 볼까? 오? 제일 맛있는 거 준다면서요.
예, 맛있는 거.
와, 여기 추천하는 그 음식.
예, 예.
와. 와.
강 언어하고 또 이 냇가의 언어하고 또 살 차이가 많이 나요.
오. 오.
이제 강의 거는 살이 조금 물러.
아.
근데 이거 냇가의 거는 살이 뗀뗀하니 맛있어요.
오. 약간 연어 같아요. 약간 핑크 색깔이 좀 분홍.
음, 음.
오. 와. 아. 엄청 보약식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맛있어요.
한 요 정도?
됐어. 예, 예, 됐어.
저는 약간 짜게 먹어가지고요.
아, 그래.
<laughs> 요 정도. 이렇게 비비고. 와.
그래갖고 안 그러면 반찬을 먹든지 깔에 꽂히를 먹든지 맛있죠. 예, 비린내가 안 나, 이건.
갑자기 행복해졌어요.
예.
엄청 고소해요. 약간 뭐 참기름 따로 들어갔는지 아니면 그냥 고소한 건지.
아, 그 양념이 이제 참기름은 안 들어갔는데, 이제 양념이 이제 여러 가지 거 들어갔지.
오, 네. 어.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역시 모든 음식 튀기면 맛있어요. <laughs> 어떻게 비린내 하나도 없지?
와. 맛있다. 화개장터. 드디어 왔어. 화개장터. 여기 가사 여기 있네. 노래. 대박. 우와, 시장이네. 시장. 그래도 되는 거야? 아저씨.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에. 와우, 신기하다. 노래 잘 돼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주셨나 보다. 근데 참 대단하죠. 그 노래 이제 잘 돼가지고 이제 얼마나 화개장터 엄청 좋은 사람들도 많이 보러 오게끔 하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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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오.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파는 것도 처음 보네? 와, 엄청 많이 판다.
마리아 씨.
안녕하세요.
어쩜 그리 노래를 잘해요.
감사합니다. 매실도 이렇게 있네. 우와. 이 지역에서 유명하죠, 도토리묵.
네, 지리산에서 도토리를 채취해가지고 주워서 만든 거니까.
<gasps> 우와. 우와. 엄청 이 촉감 뭐라고 하죠? 식감.
푸딩 젤리처럼.
진짜 독특해요.
이거는 100% 이제 가루로만 사용하니까 다른 게 첨가가 안 돼요.
와, 진짜 서울에 먹는 그 뭐 반찬 가게에서 하는 거는 너무 달라요. <gasps> 이거 뭘로 만든 거라고요?
이거는 오미자 열매로 예,
오미자 열매.
희석해가지고 이거 원액을 저쪽에도 엑기스가 있거든요. 그걸로 한 거예요.
네. 오. 오. 맛있어요. 엄청 몸에 좋은 주스 같아요.
목에도 좋고 감기에도 좋고 따뜻하게도 드시면 좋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다 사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구경 잘하세요.
너무 맛있다.